자, 여러분 어서 오십시오. 오늘도 돌아온 아이템땡스 무료템 진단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렇게 무료템 진단을 받고 싶으시다면 아이템땡스 홈페이지에 회원가입을 하시고 이 영상에 조대꾸알 닉네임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연락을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바로 한번 가보시죠. 요번 분 같은 경우에는요, 이제 보시면은 완전 뉴비입니다. 뭐 템창을 봐도 알 수 있겠지만 지금 전투력이 653만이시고 레벨이 235시고 시작하자마자 딱 봤을 때 미트라가 딱 박혀있어. 예, 위자 미탈에다가 에디 마마인짜리 미트라. 이거는 아주 좋다. 굉장히 현명한 뉴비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오늘은 좀 뉴비 입장에서 템 진단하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일단 우선적으로 목표가 어떻게 되십니까? 말하는 사이에 미트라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솔직히 말해서 9만 중반까지는 쓸 수 있어, 충분히. 그리고 여러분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9만 중반 가잖아요. 한 1년 지나면 10만 돼 있다니까. 뭐 신규 spec up 수단들이 막 나오잖아. 그래서 예전에는 10만 찍는 것도 뭔가 초고 스펙의 영역이었는데 이제는 11만 4천 막 이렇게 찍잖아. 오래 할 생각이라서 검마 솔격을 보고 있다. 검마 솔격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. 뭔가 되게 엄청난 높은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5만 정도만 돼도 요즘은 충분히 무난하게 하긴 하거든요. 물론 좀 오래 걸리기는 해. 그러니까 이게 한 30분 안에 잡으시려면은 한 6만 대 가셔야 되긴 하지만요. 그래서 스펙을 어느 정도로 좀 잡아주면 좋기는 한데 지금 뭐 5만이랑 6만이 뭐 어느 정도 차이인지 잘 모르겠잖아. 그러면 얼마 정도 쓸 건지 예산을 좀 얘기해줘요. 메소는 계속 쓸 생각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번 연도 안에 1,000만 원 정도 가능하다. 자, 1,000만 원 같은 경우에는 템을 사면 되는 거고, 메소를 쓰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은 인게임에서 버는 메소로는 템 못 삽니다. 다 헥사 매트릭스에 박는다고 봐야 돼요. 그럼 따로 1,000만 원 정도를 템으로 맞춘다고 생각을 했을 때 어떻게 갈 것이냐, 한번 예산을 잡아볼까? 한 얼추 검마 솔풀 정도 할 수 있을 정도로 볼게요. 자, 방어구들 아케인으로 간다. 뭐 얘네들은 뭐 18성 15%에 에디 두 줄, 뭐 한 200억 정도 잡고, 글러브 같은 경우에 조금 더 비쌀 수 있으니까 220억? 레전 크 한 줄 플러스에다가 인투 9% 정도, 요 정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여명들 지금 에스텔란 있고요. 트왈마, 데브펜, 그 다음에 가엔링 18성 15에서 한 18% 정도, 666 토드되는 트왈마랑 데브펜은 666 보는 게 좋죠. 그 다음에 에디 두 줄 정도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한 130억 뭐 이렇게 잡도록 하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모자 상하이는 이 정도 예산이 있으면 22성 그냥 가는 게 낫지. 27%에다가 에디 두 줄 한 500억 정도 보면 되겠다. 그 다음에는 이제 나머지 장신구들, 벨트 같은 경우에도 한 이제 22성 27%에다가 에디 두 줄 뭐 이렇게 보면은 뭐 한 120억 이내로. 도미를 굳이 22성을 해야 될까? 도미도 그냥 18성으로 갑시다. 18성 15%에 에디 두 줄 뭐 이런 거 보시면은 뭐 한 40억. 그 다음에 불빈마 20성에다가 966에다가 에디 두 줄 뭐 한 40억 정도 이렇게 보는 걸로 하고요. 이제 마지막으로 보조무기, 지금 우리가 윗잠이 마마인이라서 이거를 좀 깔끔한 세 줄로 뭐 보마마나 아니면은 보보마나 아니면 뭐 보보보나 아니면 뭐 마마마나, 근데 마마마는 뭐 잘 쓰진 않겠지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추가 금액 뭐 한 70억 정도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요 정도까지만 해줘도 템적인 부분에서는 큰 문제 없거든요. 뭐 성배는 72에 6% 뭐 이런 거 해가지고 3억 정도면은 될 거고, 나머지 반지류 같은 경우에는 가엔링 하나, 그 다음에 이벤링 2개, 그 다음에 시드링 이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시드링 값만 보면 돼요. 시드링 같은 경우에는 한 90억, 그 다음 뭐 인트 4렙 이건 뭐 안 사도 되긴 하는데 이런 거 해봐야 지금 뭐 한 20억 하지 않나? 20억 30억? 그건 서버마다 좀 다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컨티 4도 괜찮아요. 이렇게 딱 보면 돼. 컨티는 솔플용, 리레 같은 경우에는 파티경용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. 물론 두 개 다 사놓는 게 제일 좋죠. 근데 이제 좀 아까울 수 있으니까 이거는 선택해서 가시면 됩니다. 전체적으로 가격을 체크를 해보자면은 1230억 정도거든요. 현금으로 굳이 가치를 따지자면 280에서만 300만원 이내? 이 정도면은 검소라는 데는 충분합니다. 물론 기준이 레벨 275 이상 가고 유니온도 8000 정도 되어 있고 내실 같은 것도 다 어느 정도 되어 있다는 가정하에, 근데 또 그게 있기는 해. 지금 이미 미트라가 있어서 마도서라든지 뭐 블랙하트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써가지고 충분히 셋업을 올릴 수가 있긴 하죠. 근데 블랙하트 쓰기에는 지금 상황에서는 좀 많이 멀리 있는 상태고, 7억 2세트를 먹는다면은 그냥 마도서 가는 게 제일 무난하지. 22성 마기단을 가면은 나쁘지는 않은데 좀 뭐랄까 순서가 되게 뒤바뀌는 느낌이에요. 22성 마기단을 할 거면은 그래도 최소한 방어구들 다 앱솔 22성으로 해야 돼서 22성 마기단을 하는 것보다는 그냥 마도서 쪽을 뭐 한 80에 6% 이런 거 있잖아요. 근데 이러면 예산이 너무 많이 남잖아. 그럼 좀 더 업그레이드를 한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그냥 이렇게 아케인 18성으로 가거나 앱솔 22성 가거나, 이게 둘 중에서 하나를 좀 선택을 해주면 되는 거지. 앱솔 22성을 가면은 좀 더 확실히 셉니다. 물론 돈이 더 많이 들긴 하지만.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도 하고 좀 더 업그레이드 할 거면은 도미 같은 거 이제 22성, 그 다음에 이제 여명 같은 거 22성, 그리고 나서 이제 뭐 마이린 같은 것도 22성 넣어야 되고. 근데 이거 싹 다 해도 1000만 원 안 될 것 같은데 1000만 원을 딱 쓸 생각이 있으시면은 처음부터 22성을 맞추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두 가지가 있는 거지. 300만 원 이내로 이렇게 딱 그냥 검솔급으로 맞춰서 끝낼 것인가, 아니면 전부 다 22성 둘둘을 해서 딱 이제 1000만 원을 맞출 것인가. 근데 또 1000만 원을 맞출 거면 불빛마 굳이 또 갈 필요도 없기는 해요. 그 이후라면은 22성 마기단, 그 다음에 몽벨, 뭐 17에서 18성 거공, 그 다음에 22성 아케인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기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방 기준이나 노해방 기준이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당연히 해방 기준입니다. 해방 안 하고 검소를 보려면은 컨트롤적인 요소가 크기는 해서 평범하게 뭐 5만 노해방으로 뭐 검소를 한다, 이건 좀 쉽지 않을 수 있기는 해. 1000만 원이면은 주케인 20이 못 가냐고? 아니요, 갈 수는 있습니다. 근데 이거를 좀 체크를 잘 해봐야 되는 게, 마도서를 가게 되면은 뭐 한 80억 더 추가된다고 보고, 이제 앱솔 가게 되면은 뭐 한 400억 더 추가된다고 보고, 그 다음에 도미랑 여명 같은 경우에는 뭐 한 250억 더 추가된다고 보고, 가엔링 데브펜 간다고 치면은 350억에서 400억 정도니까 한 350억 들어간다고 보고, 마기단 같은 경우에도 한 300억 들어간다고 보고, 거공 같은 경우에 한 200억 들어간다고 보고, 마이린 같은 경우에 200억 들어간다고 보고 지금 미트라가 있으니까 몬벨은 안 한 상태라고 볼게요. 한 700만원 정도 써요. 그러면은 22성 아케인까지 딱 하게 된다면은 뭐 한 600억 정도 추가된다고 봤을 때 한 6, 700억? 아마 많게는 800억까지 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러면은 900만원 선 뭐 이렇게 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딱 아케인까지 하면은 1000만원 정도 쓰네. 지금 도미 같은 경우에는 18성을 이미 사두셨구나. 뭐 나쁘지 않아요. 자기 한 장 삥나긴 했는데 18성이라서 충분히 커버되고요. 뭐 이런 식으로 쓴다고 생각하면은 아까 말했던 대로 우리 한 280에서 300만원 이내 선의 템 세팅이긴 합니다. 그러니까 1000만원 쓰실 거면은 요 정도까지 다 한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. 이렇게 하면 900만원 선인데 여기서 뭐 추가적으로 솔 에르다 뭐 기운 더 살 수도 있고 코디템 좀 살 수도 있고 뭐 심볼 강화하는데 돈을 좀 더 현질할 수도 있고. 자, 그런데 템을 사기 위해서는 이전과는 다르게 메소가 되게 많이 들어갈 거 아니야. 그러면은 또 메소를 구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상상을 해보시게 될 텐데 그 중에서 또 개인 간의 거래를 하게 되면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도 하고요. 그래서 결국은 거래 플랫폼으로 가게 됩니다. 근데 그 중에서도 아이템땡스라는 거래 플랫폼을 조금 추천을 드려요. 이 아이템땡스라는 플랫폼이 다른 플랫폼에 비해서 어떤 장점이 있길래 추천을 하는 것이냐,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24시간 고객센터 문의와 입출금 신청이 가능합니다. 24시간 동안. 그리고 또 상대방의 휴대폰 계좌, 본인 인증 여부를 확인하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게 거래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요. 구매 전용 보너스 마일리지 적립 등 다양한 이벤트가 있습니다. 수많은 등급별 혜택도 있고요. 제일 중요한 거는 구매할 때 수수료가 없다는 건데요. 심지어 구매할 때 사다리 게임을 통해 보너스 마일리지까지 구매자한테 혜택을 가져다 준다고 합니다. 판매 수수료도 1,000원에서 45,000원으로 제한되어 있어요. 타 업계에서는 볼 수 없는 아이템 땡스만의 특허 로켓 거래 시스템도 있습니다. 이게 거래자에게 즉시 전화가 가는 시스템이에요. 다른 플랫폼들은 신청했는데 상대방이 연락이 안 되면 막 취소하는데 10분씩 잡아먹거든요. 그런데 그 부분을 보완한 게 아이템땡스만의 로켓 거래다. 로켓 거래를 신청하면 상대방이 잠수인지 아닌지 즉시 아이템땡스에서 전화해서 확인을 해줍니다. 그렇기 때문에 꼭 아이템땡스를 사용해야 되겠죠. 자, 그러면은 여기까지 마무리 해보도록 하고요. 여러분들도 이렇게 템 진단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아이템땡스 홈페이지에 회원가입을 해주시고 이 영상에 조댓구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